안녕하십니까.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우여곡절 끝에 대권 도전을 위한 당내 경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열흘 동안 공식 일정을 취소하고 장고 끝에 내린 결정입니다. 경기도지사의 대권 도전은 이인제 지사와 손학규 지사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하지만 도지사 직을 유지한 채 대권 도전에 나서기는 김문수 지사가 처음입니다. 경기도지사 출신들의 계속되는 대권 도전은 경기도민으로서는 박수를 보낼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마음껏 대한민국을 슬로건으로 내세운 김문수 지사의 대권 도전은 가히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 번씩이나 말을 바꿔가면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가겠다고 나선 김 지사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도지사로서가 아닌 경선 후보자로서의 김문수에게는 넘어야 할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쉽게 오르지 않는 지지율과 미미한 당내 지지기반, 그리고 지사직 유지에 따른 상대방과 야당의 공세, 도정 공백에 따른 부담감 등이 그것입니다. 김 지사는 일단 한 달여 동안의 당내 경선 기간 동안 휴가를 이용하면서 도지사직과 경선 후보자의 길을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지율이나 당내 기반, 그리고 도지사직 유지에 따른 부담감 등은 그가 스스로 극복하고 이겨내야 할 과제입니다. 하지만 경기도민들조차 하나로 묶어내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할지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김 지사는 당내 경선 참여를 선언하면서 경기도의 혼을 힘주어 강조했습니다. 경기도에서부터 김문수 바람을 일으켜보고자 하는 속내를 드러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경기도는 천이백만 명의 인구에 대한민국 전체 경제력의 사분의 일이 집중돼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대한민국의 중심입니다. 그러나 정치에서만큼은 변방에 그치고 있습니다. 앞서 두 경기도지사도 이 같은 모래알 같은 경기도의 정치적 역량을 극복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김 지사도 이 같은 경기도에 결집하지 못하는 정치적 역량에 대해 아쉬움을 넘어 안타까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모두가 이들의 책임입니다. 경기도지사이면서 경기도민을 챙기기보다는 먼저 서울로 달려가고 중앙 정치판만 기웃거렸습니다. 입으로는 경기도의 역차별을 말하면서 행동의 중심은 모두 서울에 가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선거 때가 되면 경기도의 혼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경기도민들의 실망감은 낮은 지지율로 나타났었습니다.
국가를 대표하는 경기도의 힘과 경기인의 혼을 말하기 전에 스스로 되돌아보고 내부부터 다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기대하고 의지할 곳은 경기도밖에 없다는 인식을 경기도민들에게 먼저 보여줘야 합니다. 앞으로 한 달여 동안 김문수 지사는 경기도에서 육 년 동안 보여준 행정 능력을 정치적으로 평가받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도민들은 승패를 떠나 중앙정치에서도 언제나 당당하고 평가받는 경기도지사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여 뒤 경기도를 떠나든 경기도로 돌아오든 도민들로부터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박수를 받는 경기도지사 김문수이기를 바랍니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